네, 이야기하다 보니까 마지막 코너가 됐습니다. 이 소설 추천하는지 비추천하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박인환 선생님.
네, 저는 제 추천작이기도 하지만 추천합니다. 이 소설에 대해서 여러 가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, 그리고 이 소설이 가지고 있는 어떤, 그러니까 소설이라는 게 언제나 급진적인 장르일 수는 없잖아요. 또 어떤 면에서는 보수적인 방식으로 세상을 재현하기도 하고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리가 얼마나 납득 가능한 방식으로 소설화할 수 있느냐의 문제가 결국에는 소설을 읽는 사람들의 감정을 결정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소설이 막 엄청나게 우리로 하여금 지금의 공감대를 끌어올릴 수 있을 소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삶을 좀 관찰하는 시선을 느껴보고 싶은 사람들, 자기 삶에 대한 어떤 객관화의 방식이라고 하는 것들이 소설 안에서 어떤 식으로 가능한지에 대해서 경험해보고 싶은 독자, 또 지금 우리의 삶이 조금 지금보다 더 나아질 것 같지만 이게 약간 우리의 지금의 공통적인 세계인식 아닐까요? 삶은 점점 더 나빠질 것이다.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하면 조금 다른 관점 혹은 긍정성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, 이런 것들에 대한 단서를 주는 그런 소설로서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박건혜 선생님.
저는 조건부 추천입니다. 저는 워킹 클래스이기 때문에 이 중산층의 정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반감을 갖고 있어요.
자기가 워킹 클래스야. 아유, 또 다른 장기하고 있어요.
몰락한 어떤 그 중산층 워킹 클래스로서 가지는 어떤 양가적인 감정이 있고, 그런 면에서 중산층이라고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한다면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잘 읽힐 수 있다. 내 얘기다 이거는. 그리고 이제 그 미국 소설 특유의 어떤 장점들이 있는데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평소에도 많이 읽어왔고, 또 만약에 평소에 또 제니퍼 이건이라는 사람의 소설을 안 읽어봤는데 새로운 어떤 경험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이고, 나름대로 미덕도 있는 소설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조건부 추천.
네. 심희경 선생님.
저는 뭐 추천? 그냥?
이거 안 해요 오늘은.
왜냐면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살짝 추천.
<laughs>
네, 왜냐면 이 소설 일단 50대 이상이 읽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좀 그냥 물에 물 흐르듯 그냥 술이 술술 그냥 삶이 다 그런 거지. 뭐 삶의 흐름에 몸을 맡기면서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뭐 그렇고 그런 날들을 살면서 그런 삶의 어떤 일부로서 그냥 마치 그냥 어제의 어떤 나를 보듯이 그렇게 부담 없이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큰 이게 왜 아까 이제 몰락, 파국 뭐 이런 그 정도의 몰락과 파국의 정서적 충격을 우리에게 주진 않는다. 그게 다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그런 몰락과 파국을 대리 경험하지만 어떤 안전한 보호대를 차고 있는 느낌을 줄 수 있다.
근데
그래서 그냥 그렇게 읽고 싶으신 분들 읽으셔도 좋습니다.
여기 마지막에 소설평에 본 글래머에서는 제니퍼 이건 인생의 벼랑 끝에 있는 사람들을 향한 탁월한 공감을 보여준다는, 그렇게 벼랑 끝은 아닌 것 같죠?
아이, 뭐 중산층이 벼랑 끝에 몰려봐야 중산층이지 뭐.
중산층의 끝에 있는 사람들인 거죠. 그들 앞에 네.
물론 한국과 또 미국의 중산층은 다르기 때문에 한국은 순식간에 또 이제 극빈층으로 떨어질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좀 다를 수는
네. 네.
기생충의 나라.
있겠습니다만.
네, 저는 추천입니다. 잘 썼어요. 제가 뿌리가 작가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소설이 가지고 있는 제 판단에서의 보수성과는 별개로 굉장히 정교하게 잘 쓰여진 소설임에는 틀림이 없고, 그 다음에 캐릭터를 상징화시키는 데 있어서 탁월한 능력을 지니고 있는 사람, 그 다음에 캐릭터를 상징화시킴으로 해서 내적 갈등을 치밀하게, 그럼으로 해서 밋밋하게 느껴지긴 하지만 내적 갈등을 또 치밀하게 그려내는 지점이 스타일리시하게 저는 느껴졌어요. 그래서 잘 쓴 작품이기 때문에 최근에 몇몇 한국 단편 때문에 눈이 좀 낮아지신 분들은
왜 그래? 한국 단편 소설 무시해? 응?
이 작품을 보시면서 <laughs> 눈을 좀 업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에메랄드 시티 리뷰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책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